금광총 발굴 보존 100년 발굴 당시를 재현한 곳입니다. 이렇게 네. 그런데 어느 원인지 확실한 것은 <laughs> <이거는 웃음> 어, 이사지왕의 그것도 크고 어, 확실한 것은 누구의 모지은 돌무덤, 터널 무덤 중 유일한 무덤 주인공 이름 출토유물 이자시왕도 근데 마리감으로 주기한 신라 왕들. 금관총의 그 주인공은 왕인지, 지배층인지, 남성인지, 여성인지 그냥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는 금관석 축조 과정 바닥 조성. 옥정조수. 어, 와, 이렇게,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이제, 이, 발굴, 그거를 복원면 거네? 와. 여기가 이제 뭐. 이 요것은 몇년 전에 문을 열었는데 발굴해가지고 한 건데 오늘 처음 와 보네. 이제 발굴 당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발굴된 이런 식 외관 내관 목관 부장계. 이제 왕이 이제 여릴누구십니다 최근의 신라 마립간 시대 돌무지던넬 무덤의 고대장례 관련 일부 학설은 목관부 던넬과 적선부 돌무지가 단순 토목 구조물의 성격 외에 예, 무덤 주인공의 장례의식을 위한 재단과 같은 일의 구조물로도 그 기능을 접근하고 이거 있어 주목된다. 이 경우 무덤 주인공이 누운 중앙 매장 주체부의 목관과 이어진 외부의 장 즉석은 서로 별룩의 구조가 아닌 하나의 일체화된 지상식 건축물 개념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음. 와, 이거? 완전, 저 옆에, 또 저, 대릉원 안에 가면 또천마총도 지금 이런 식으로 발굴 현장을 쭉집이 되어 있고, 요, 건관총이 참 대단하네. 이야, 참, 이런 형식의 참, 신라, 능, 경전의 모든 도시, 왕릉의 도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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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해 보겠습니다, 발굴 당시에. 음. 음. 여름에 오면, 뭐, 시원하게 저렇 수. 있 입장료도 사고. 65세선 공짜, 경기 시민 공짜. 규모가 그뭐 대단하다, 대단해. 어. 관청 발굴 현장과 비슷한 곳으로 복원되어 있습니다. 촬영 끝내겠습니다.